보기에 제시된 기역에서 미음의 발음을 탐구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지금 보기에는 문장에 기역에서 미음까지 밑줄이 쳐져 있고 각각의 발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선지를 보기 전에 어떻게 이러한 발음이 일어났는지 음운 변동을 각각 살펴볼 텐데요. 먼저 기역입니다. 꽃잎에. 자, 꽃잎에는 먼저 뭐가 일어날까요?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음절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고 피읍은 뒤로 연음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음절 끝소리 규칙이 일어났다. 그리고 뒤로 그 디귿이 연음되지 않고 여기서 니은이 첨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니은에 의해서 디귿이 비음화가 일어나죠. 그래서 최종 발음은 꽃잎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의 음운 변동이 일어났고요. 자, 니은 보겠습니다. 맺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은 지읒과 히읗이 바로 축약이 일어나죠? 그래서 맺힌이 됩니다. 그래서 거센 소리 되기 한 번만 일어났네요. 자, 디귿은 읍조리며, 읍조리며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제일 먼저 자음군 단순화를 해줄까요? 그러면 읍조리며가 되고, 그리고 자, 피읍은 음절 말에서 음절 끝소리 규칙의 적용을 받죠. 읍조리며 해서 음절 끝소리 규칙이 된 후, 자, 비읍과 지읒이 만나서 지읒이 쌍지읒이 되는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서 최종 발음은 읍조리며가 됩니다. 자, 역시 세 번이 일어났죠. 음운 변동이. 그리고 리을 보겠습니다. 끓는, 끓는. 자, 여기는 가장 먼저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리을과 니은은 만날 수가 없죠. 그래서 리을에 의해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유음화를 겪습니다. 그래서 최종 발음은 끓는이 되겠고요. 자, 미음, 구급약, 구급약. 자, 여기서는 어, 발음이 우리가 구급약으로 발음되는 것을 맞추기 위해서 니은 첨가가 일어나겠죠.
이렇게 니은 첨가가 일어난 후에 비읍과 니은이 만나면 비음화가 일어나죠. 그래서 최종 발음은 구급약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음운 변동을 한번 살펴본 다음에 선지를 보겠습니다. 일 번 기역과 디귿에서는 모두 음운 변동이 각각 세 번씩 일어났군. 자, 맞죠? 음절 끝소리 규칙, 니은 첨가, 그 다음에 비음화가 기역에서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디귿에서는 자음군 단순화, 음절 끝소리 규칙, 된소리 대기 이렇게 세 개 일어났기 때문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기역과 미음에서는 모두 첨가된 자음으로 인해 조음 방법이 변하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 자, 첨가된 자음으로 인해서 조음 방법이 변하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대요. 자, 기역 보면은 니은 첨가가 일어났고 이것에 의해서 조음 방법이 비음으로 변했죠. 마찬가지로 디귿도 어, 아, 미음이죠. 미음도 니은 첨가가 일어난 다음에 비음화가 일어났으므로 둘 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니은 디귿에서는 모두 음운의 개수가 달라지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 음운의 개수가 달라지는 음운 변동이려면은 축약 아니면 첨가 혹은 탈락이 일어나야겠죠. 자, 근데 니은에서는 거센 소리 대기, 축약이죠. 그 다음에 디귿에서는 어, 자음군 단순화, 탈락이죠. 이렇게 어, 음운의 개수에 영향을 주는 음운 변동이 각각 일어났으므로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자, 니은과 리을에서는 모두 음절 끝에 올 수 있는 자음 개수의 제한으로 인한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 했는데, 자, 니은에서 안 일어났어요. 거센 소리 대기밖에 안 일어났기 때문에 땡. 자, 리을은 자음군 단순화 일어나서 자음군, 자음 개수의 제한으로 인한 음운 변동이 일어났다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니은이 아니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리을과 미음에서는 모두 인접한 자음끼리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 했는데, 자, 리을 보세요. 유음화, 리을과 니은이 만나서 리을로 닮아갔죠? 그 다음에 비음화, 비읍과 니은이 만나서 미음, 같은 비음으로 바뀌었어요. 조음 방법이 같아지기 때문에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음운 변동에 대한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